혹시 또 제 노래 아시는 거 있으면 한 번만 더 이렇게.
네.
제가 선배님 달팽이 노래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예. 아, 진짜요? 존박은 저기 혜미 씨 여자 코드로
무반주로 가는 거 아니에요?
나가 있어라. 필요도 없는데.
아, 그럴까요?
자, 밴드 빠지고요.
네. 여기 앉아 있을게요.
뭐 잡아주실 카메라가 있을지 모르겠네. 바빠가지고. 자, 그럼 어떻게 혜미 씨의 노래를 박수로 한번 청해 듣겠습니다.
네. 집에 오는 길은 때론 너무 길어. 나는 더욱더 지치곤 해. 문을 열자마자 잠이 들었다가 깨면 아무도 없어.
좁은 욕조 속에 몸을 이었을 때 작은 달팽이 한 마리가
내게로 다가와 작은 목소리로 속삭여줬어.
언젠가 먼 훗날에 저 넓고 거칠은 세상 끝 바다로 갈 거라고. 음.
아,
아무도 못 봤지만
못 기억
기억 속 어딘가 들리는 파도 소리 따라서 나는 영원히 갈래.
따라서 나는
초등학교 때부터 저기 오빠 팬이었어요. 좁은 욕조 속에 몸을 이었을 때 작은 달팽이 한 마리가.
오빠 노래는 제 삶이고 생명인데 근데 어떻게 가사를 잊어버릴 수가 있죠?
이게 맞는 건가 뭐지라는 생각 들었는데.
언젠가 그 순간 저도 모르게 일어났어요.
못
역시 저기 형 노래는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이 있는 것 같아요.